히브리어로 얌수프라는 말이 있습니다. 옥수수 수프, 감자 수프 할 때 발음이 같아요. 수프, 얌수프라는 말이 있어요. 이걸 염두에 두시고, 미국의 자유주의 신학교, 자유주의 신학교라는 성경을 성경대로 다 안 믿는 신학자들이 가르치는 학교예요. 자유주의 신학교의 한 신학 교수가 수업 시간에 신학생들에게, 여러분, 성경에 있는 기적과 표적과 기사들을 있는 그대로 다 믿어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실제로 그렇게 일어난 일들이 아닌 게 허다해요. 이렇게 이제 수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예를 든 게, 그 출애굽기에 모세가 히브리인들을 데리고 출애굽한 후에 그 홍해 바다를 건넌 그 기적, 그것도 사실 그 황당한 거고 실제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그 홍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얌수프인데, 얌수프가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홍해, 큰 바다, 혹은 갈대 습지, 갈대밭, 이런 두 가지 뜻이 있는데, 그 번역을 홍해로 해놔서 그런데 그 원래 갈대 습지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모세가 히브리인들을 데리고 바다가 갈라지고 건넜다는 그 황당한 얘기고, 갈대밭, 당시에 갈대는 한 6인치 정도 되는데 그 갈대 습지를 우르르 건넜다는 거예요. 그 기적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교수가. 그랬더니 그 학생들 중에 성경을 성경 그대로 믿는 한 학생이 용감하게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오히려 더더욱 하나님의 기적 아닙니까? 교수가 무슨 소리야? 그랬더니, 아니, 히브리인들 그렇다 치고 뒤에 쫓아오는 애굽의 바로 군대가 수천 수만 명의 병거와 말과 군사들이었는데, 그럼 하나님께서 그들을 홍해 바다로 수장시킨 게 아니고 6인치 되는 갈대밭에 밀어넣어 죽게 하셨다면 그거야말로 놀라운 기적 아닙니까? 집에 가서 아멘 하시려고요. 이때 아멘 하셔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예. 다시요. 기적 아닙니까? 예. 여러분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에 있는 기적과 표적과 모든 기사를 그대로 믿으십니까? 예. 믿을 수밖에 없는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저는 오늘 그 홍해를 건넌 기적만큼이나 중요한 유명한 기적 하나를 더 오늘 시리즈 속에서 만났는데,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로 남자만 5,000명, 아마 그 이상을 먹였다는 기적입니다.
이 기적이 얼마나 중요하고 유명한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14, 6, 9, 6장 모두의 사복음서에 유일하게 다 기록을 해놓은 유일한 기적이 바로 이 오병이어 기적이에요. 그만큼 중요하고 또 유명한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기적에 대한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는 다 알기 때문에 이 기적이 일어나는데 오늘 제목대로 어떻게 이 기적이 일어났는가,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를 좀 발견하기 원합니다. 세 가지예요. 첫째, 기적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먼저 불쌍히 여길 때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길 때 기적이 일어났다. 여러분, 지난주 낮 예배 설교를 조금만 상기해 보십시오. 기억해 보시면 예수님이 12 제자를 둘씩 짝지어서 현실 세계 속에 이렇게 이제 파송을 했습니다. 파송을 했는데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려서, 하나는 제자들에게 두 벌 옷도 가지지 말고 신도 많이 챙기지 말고, 즉 하루하루 하나님만 의존하는 삶을 살라. 여러분 기억나시죠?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느 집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했을 때 그들이 거부하고 거절하면 신발에 먼지 떨고 나와라. 그게 뭐라 그랬죠? 우리는 최선을 다해 예수 증거하면 뒤에 일은 하나님이 책임지신다. 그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게 하고 제자들이 현실 세계에 들어가서 주님 가르치신 대로 최선을 다해서 제자의 삶을 살아내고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고 나서 오늘 예수님께 돌아와서 보고를 했습니다. 낱낱이 보고했다 되어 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죠? 좀 가서 쉬어라. 한적한 곳에 저 배 타고 건너가서 좀 휴가 기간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님도 함께 좀 쉬시려고. 왜? 너무 사역이 고됐으니까 좀 쉬자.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봤지만 온갖 문제와 병과 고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예수님 제자들을 얼굴을 알아보고 그냥 두지 않았습니다. 배 타고 간 제자들보다 더 빨리 도보로 이동해서 그들이 가는 곳 가서 또 말씀 들려달라, 또 이 병 고쳐달라, 또 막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먼저 일어나셔서 그들을 향해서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서두에. 저는 이 장면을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이제 지난 연말에 이제 뭐 회사도 송년회 이런 거 하잖아요. 한 회사의 사장님이 직원들 데리고 이제 송년회 겸 한 중국집에 식사하러 갔습니다. 가서 자, 여러분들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았어. 일도 많았고 정말 수고 많았으니까 먹고 싶은 거 다 시키세요. 메뉴판 보고 절대 가격 보지 말고 뭐 유산슬, 팔보채, 탕수육, 칠리, 새우, 멘보샤 다 시켜. 이렇게 해놓고 사장님이 난 짜장면.
이러면 여러분 못 시키죠. 눈치 보이잖아요. 자, 예수님이 지금 쉬라고, 제자들 <laughs> 쉬라고 해놓고 예수님이 먼저 일어나서 또 말씀 가르치고 병자를 고치고 막 이렇게 지금 됐단 말이에요. 제자들을 못 쉬어요. 다시 제자들도 같이 다시 동역을 시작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진짜 못 쉬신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34절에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어떻게 하셨다고요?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긍휼 때문에 그래요. 불쌍히 여기시는 이 마음이 먼저 예수님에게 발동이 된 거예요. 너무 불쌍한 거예요. 좀 쉬시고 싶었지만, 제자들도 좀 쉬라고 했지만 온갖 세상사의 문제를 가지고 나온 이들을 보고 주님의 마음이 편치 않으셨던 거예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다시 나오셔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또 사역을 이어나가셨다. 그러니 오늘 이 유명한 오병이어 기사의 기적은 어떻게 일어났는가? 첫 번째는 예수님의 긍휼에서부터 일어났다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그 루틴이라는 말을 종종 씁니다. 뭐 연예인들도 쓰고 일반인도 써요. 저도 뭐 주일 아침에 루틴 이런 게 있어요. 루틴이 뭐냐면 어떤 중요한 일을 하기 전에 그 단계, 이런 과정을 거쳐서는 보통 이렇게 한다. 그걸 루틴이라고 해요. 습관, 뭐 이런 걸 가르치기도 하죠. 복음서 읽어보면 예수님이 오늘처럼 놀라운 역사와 기사와 표적과 기적을 행하시기 전에 대부분이 동일한 루틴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제가 다 볼 수는 없고 네 구절만 한번 볼까요? 자, 마태복음 14장 14절에 읽습니다. 시작! 큰 무리를 보시고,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예, 불쌍히 여기사. 그 다음에 기적이 일어났어요. 마태복음 20장 34절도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실 때, 마가복음 1장 41절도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안식일에 회당에 손 마른 자를 고쳐주실 때, 누가복음 7장 13절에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 죽었어요. 그 장례 행렬 속에 들어가서 죽은 청년을 살리실 때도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시되 울지 말라. 그리고 청년아 일어나라. 예수님의 기적의 첫 번째 루틴은 다 불쌍히 여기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부민교회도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일할 때 마음 안 맞을 수 있죠. 나랑 너무 스타일이 다른 사람도 있어요. 왜 없겠습니까? 사람 모이는 곳인데. 그런데 그걸 논리적으로 다 체크하고 지적하면 답이 안 나와요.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아, 저분은 저럴 수도 있겠다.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목회자들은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기고, 성도님들은 사역자들도 불쌍히 여기고, 집사님들은 우리 당의 장로님들을 불쌍히 여기고, 장로님들은 또 우리 성도님들을 불쌍히 여기고. 여러분, 강력한 강풍이 한 사람에게 막 불어닥칠 때 그 사람은 어떻게 하죠? 본능적으로 더 옷을 움켜줘요. 더 마음을 닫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히려 따뜻한 햇살을 계속 내리쬐면 어때요? 점점 따뜻하다가 더워지니까 옷을 벗어요. 마음을 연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부민교회의 긍휼의 온도가 더 올라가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히터는 따뜻하고 좋아요. 근데 히터만 빵빵해도 따뜻한 교회가 아니에요. 그럼 건조해질 수 있어요. 우리 긍휼의 마음이 그 온도가 올라가야 돼요. 서로가 서로를 볼 때. 그러면 변화가 일어나는 거지, 막 채근하고 닥달하고 출석 체크하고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주님의 마음으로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유명한 우리나라 여가수 중에 노사연 씨 아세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고. 정말 성경에 나오는 말은 아니지만 참 성경적인 가사죠. 그분이 한 교회 권사님이세요. 근데 노사연 씨가 한 번은 CBS의 한 기독교 방송 토크 프로그램에 나와서 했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그 남편도 이무송 씨라고 가수죠. 똑같이 이제 가수 활동을 한 분이에요. 노사연 씨가 남편과 좀 늦가기 결혼을 해서 한 20년 이상 이렇게 사는 중에 한 번은 부부 사이에 큰 위기가 왔대요. 이건 그냥 이제 내가 이 남자와 도무지 살 수 없다. 내가 견딜 수가 없다. 한계가 왔다. 이제는 갈라서야 되겠다. 뭐 교회 권사님인데도 그런 마음이 찾아올 수 있잖아요. 도저히 내가 못 견디겠다. 그리고 이제 남편과 말을 안 하고 지난 지 수일이 지나고 집안에 완전 냉기가 흐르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노산 씨가 이제 밤늦게 씻고 이제 혼자, 남편 아직 집에 안 들어왔고 먼저 잠자리에 누웠어요. 자다가 새벽에 이제 화장실을 가려고 깼는데 거실에 나가보니까 늦게까지 일하고 뭐 행사 같은 거 하고 남편이 소파에 웅크리고 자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번도 남편이 불쌍하게 보인 적이 없었대요. 근데 그날 남편을 보는데 자고 있는 소파에 자고 있는 남편분 갑자기 막 눈물이 나고 그 사람이 그렇게 불쌍해 보여요. 그 사람이 부족한 모습, 허물, 나한테 말을 차갑게 한 것, 이런 것들보다는 그래, 이 가정을 어떻게든 지키고 살리려고 몸부림치는 남편의 그 모습이 그냥 불쌍한 마음이 들더라는 거예요. 아마 주님 주신 마음이겠죠. 그때부터 관계가 더 부드럽게 이렇게 친밀하게 회복이 됐대요.
저는 뭐 잘 모르지만 우리 성도님들 가정이 수백 가정이니까 혹시 여러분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 관계 속에 좀 어떤 문제와 갈등 때문에 지금 힘든 시간들을 지나고 있다면 아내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남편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십시오. 논리적으로 분석하고 따지지 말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한 17분만 아멘 하셨네. 목사님, 내가 이번 일은 절대 못 넘어갑니다. 이런 분도 좀 계시는 거예요. 남편 여러분, 혹시 아내와 좀 불편한 일이 있다면 오늘부터 며칠간 소파에서 주무시기를 축복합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다. 두 번째, 기적은 어떻게 일어나는가? 주님 손에 올려드릴 때 기적이 일어났어요. 주님 손에 올려드릴 때 기적이 일어났다. 자, 37절, 38절 한번 읽을까요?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예, 우리가 이 상황과 뭐 결과는 다 압니다. 이렇게 해서 예수님께서 아마 뭐 학자들에 의하면 남자만 5,000명이니까 그 식솔들, 애들, 또 뭐 여인들, 아내들 다 하면 2만 명 추산 잡아요. 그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어떻게 이렇게 순간적으로 계속 나온 거죠. 생산이 된 거죠. 이렇게 먹이셨다는 거예요. 물론 이거 맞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우리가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으면 우리가 자칫 예수님을 마술사적인 하나님 정도로 생각하는데 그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이 정말 그 정도의 예수님을 말하느냐? 정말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함이냐? 제가 봤을 땐 그렇지 않는 것 같아요. 핵심은 따로 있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한 번 먹으면 영원히 배고프지 않을 생명의 떡이라는 거예요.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오늘 이 본문은 사복음서에 다 병행 기록이 되어 있다고. 요한복음 6장에 보면 예수님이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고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시는데 그 무리들이 예수님을 임금 삼고자 막 따라옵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들을 앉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6장 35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아멘. 네, 이거예요. 이게 핵심이에요. 보리떡 5개가 갑자기 막 수천 수만 개로 막 재생산돼서 사람들 먹였다. 이것도 현상이지만 그 현상을 통해서 가리키는 핵심 메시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그 안에 영원히 세상 것으로 내가 배불리지 않아도 채워지는 만족감과 포만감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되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조금 전에 읽은 본문에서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물으신 것은 정말 그 수량을 알고 싶어서 물은 게 아니에요. 아, 몇 개는 있어야 내가 기적을 행할 수 있는데 이게 아니에요. 예수님께는 하등 그 개수는 필요 없습니다. 왜? 무엇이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기적을 보면 예수님이 손만 대도 죽은 자가 살아나고, 손만 대도 나병이 깨끗해지고, 손만 대도 눈이 뜨는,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오히려 제자들이 예수님이 너희가 떡이 몇 개나 있냐 물었으면, 주님, 그건 우리에게 상관없잖아요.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여기 계신데, 출애굽기의 모세가 하늘을 바라봤을 때 매일매일 내려주신 만나가 그게 바로 예수님의 예표인데, 만나이신 예수님이 여기 계신데 떡이 없으면 어떻습니까? 주님이 알아서 해주십시오. 이 대답을 주님은 듣고 싶으셨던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구시기도 시간에 기도하러 가다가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만납니다. 그 유명한 기적의 현장이죠. 앉은뱅이가 돈을 달라고 구걸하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하니 곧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 걸었어요. 만약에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 목사님이 그날 교회 사례를 받아가지고 통장에 ATM기에 돈을 찾아서 돈이 좀 있었다면 기도하러 가야 되니까 그 돈 던져주고 갔을 거예요. 그러면 앉은뱅이는 그냥 그렇게 살다가 죽었을 거예요. 근데 돈이 없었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뭐가 있었어요? 예수의 이름이 있었어요. 나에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그때 역사가 일어났어요. 왜? 예수 이름이 권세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떡이 몇 개 있느냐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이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41절 한번 보십시오. 41절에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그랬어요. 여러분, 2000년 전에 벳새다 들녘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제자들이 한 소년으로부터 엄마가 아마 챙겨줬겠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그거 잠깐만 가져와봐라. 가져와서 예수님의 손에 제자들이 올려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지금 그걸 딱 가지신 거예요. 저는 이 장면에서 하나의 감동을 얻습니다. 여러분, 도전하고 권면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 무엇이라도 예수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예수님의 손에 올려드려야 돼요. 지난주에는 토요일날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한 20여 명과 선생님들 같이 한 30여 명 우리 교회에서 수련회를 했어요. 제가 사진도 보고 막 했어요. 옛날에 비하면 확실히 숫자가 청소년들이 없어요. 뭐 대학부 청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떡 5개라는 숫자를 보지 마시길 축복합니다. 이들이 공부하고 학원하는 가야 되는 시간에 시간을 내어서 교회 와서 그 수련회를 하는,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어제도 청년의 수련회, 주님의 손에 올려드릴 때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가끔요, 일부 어떤 뭐 목사님들이나 교인들 중에 대외적으로 만나면 그 교회는 몇 명 모이냐고 물어요. 그 교회 예산 얼마냐고 자꾸 물어요. 저 안 가르쳐줘요. 남의 교회 예산 알아서 뭐 하려고. 몇 명 모이냐고. 와보세요, 그럼. 그게 왜 중요해요? 근데 대부분이요, 제가 분석해보니까 그렇게 묻는 분들이 자신이 있어서, 왜? 자기는 큰 교회 다니거든. 주로 큰 교회 다니는 분들이 그렇게 묻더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큰 교회 다닌다고 자기 믿음이 큰 건 아니에요. 그 교회가 큰 거지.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에요. 보리떡이 몇 개냐, 물고기가 2마리, 이게 아니에요. 주님 손에 올려 드렸을 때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우리 부민의 성도님들 2부 예배 나오신 분들 가운데 아마 개인의 사업장과 직장과 자녀의 진로와 결혼 문제와 여러 가지 문제를 기도의 제목으로 안고 기도하고 정말 애쓰고 마음의 번민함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온 분들 계실 거예요. 권면합니다. 그 모든 문제를 주님 손에 올려드리길 축복합니다. 내가 갖고 있으면 불안감만 되죠. 염려만 할 수밖에 없어요. 주님 손에 올려드릴 때 여러분 가정과 일터와 자녀들에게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마지막 끝으로 세 번째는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41절과 42절 괄호 빼고 한번 읽을까요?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예, 제가 예전에 감사절 설교할 때 저 단어를 언급을 했어요. 축사하시고, 예수님께서 떡과 물고기를 가지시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축사할 때 말은 축도와 다른 말이에요. 헬라어로 유카리스테온데 직역하면 감사기도하시고 그 말입니다. 그게 제일 정확한 번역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손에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는데도 주님은 먼저 감사를 고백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저 유카리스테오가 신약 성경에 두 번 더 나옵니다. 한 번은 요한복음 11장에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눈물 흘리시면서 하늘을 보시고 말씀하세요. 아버지여, 내 기도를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들으신 것을, 나사로가 살아나오지 않았는데 그렇게 유카리스테오를 말씀하세요. 또 한 번 사도행전 시리즈 때 27장에 보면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로마에 가는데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잖아요. 2주 동안 그 배에 탄 276명의 사람들이 죽을 고생을 합니다. 그때 바울 곁에 주의 사자가 말씀은 네가 로마에 가리라. 한 명도 죽지 아니라. 한 섬에 걸리리라. 그 말을 듣고 바울이 사람들 모아서 배에 있는 떡을 가지고 성만찬을 해요. 떡을 떼어주며 바울이 이르되 축사하고 이르되, 이렇게 나와요. 그때 유카리스테오예요. 멜리데 섬에 아직 상륙되지 않았어요. 구조되지 않았어요. 아직 위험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유카리스테오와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와 그 유라굴로에서 총 세 번의 유카리스테오는 결과를 보고 감사한 겁니까? 결과를 보지 않고 감사한 거예요. 결과를 보지 않고 감사한 거예요. 응답이 오기 전에 먼저 감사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예수님의 감사였어요. 될 줄 믿고, 아니 이미 받은 줄 믿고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떡이 막 수도 없이 막 재생산되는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여러분, 민수기에 보면 우리가 민수기 시리즈도 살펴봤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루틴이 원망, 매, 원망, 매, 불평, 매, 불평, 매 이러죠. 그런데 계속 원망, 불평이에요. 물 때문에, 고기 때문에. 그때 하나님이 의분을 발하셔서 민수기 14장 28절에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무서운 말이에요. 불평해, 원망해, 내가 그대로 시행할게. 얼마나 여러분 끔찍한 하나님의 선전포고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 복음 시대의 저 말씀을 다른 관점으로 보십시오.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면 그렇게 되게 하겠다는 그 말은 오히려 감사하면 우리 삶에 감사할 일들로 해주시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하나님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지만 저 말씀대로 우리의 말도 들으신다. 여러분, 감사의 고백을 하십시오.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것은 예수 없는 사람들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응답받기 전에 먼저 감사하는 거예요. 그게 유카리스테오예요. 이 이야기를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2010년에 아이티라는 나라에 대지진이 있었죠. 쓰나미요.
이때 한 미국인 선교사 부부가 그 뉴스를 보고 마음에 감동이 돼서 NGO 단체를 통해 우리가 가서 좀 자원봉사를 해야 되겠다. 비행기를 타고 아이티 땅으로 갔습니다. 가서 여러 날 동안 수리하는 것, 또 인명구조하는 것, 치료하는 것 막 도왔어요. 근데 어느 날 할머니 할아버지도 다 죽고 엄마 아빠도 사고로 깔려서 죽고 6살짜리 여자아이가 거지꼴로 먼지 뒤집어 쓰고 배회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 애를 씻기고 거기서 치료를 하고 케어를 해줬는데 이제 기간이 끝나서 본국으로 돌아가야 돼요, 이 부부. 근데 눈에 밟혀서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얘를 그냥 놔두고. 그래서 어떻게 법적 절차를 알아보고 얘를 입양을 했어요. 6살짜리 여자아이를. 근데 그 선교사 부부는 이미 자신의 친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10대인 청소년 두 아들이 있었어요. 이 딸을 데리고 갔어요. 미국으로. 도착해서 집에서 씻기고 예쁜 옷을 사 입혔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배도 드리고 음식을 준비해서 파티를 했어요. 그 6살짜리 아이가 식탁에 앉았는데 그 오빠들이 보니까 박하온 박예온처럼 얼마나 먹성이 좋은지요. 와, 정신없이 막 흡입하는 거예요. 그 어린 여자아이가 그걸 보고 이제 음식이 점점 동이 나니까 불안해진 거예요. 어두워진 거예요. 근데 그걸 그 선교사, 여자 선교사님이, 엄마가 눈치를 챘어요. 애를 데리고 저 주방으로 갔어요. 갔더니 그 아일랜드 식탁에 아까 봤던 칠면조, 고기, 바베큐, 감자 샐러드 이런 것들이 더 풍성하게 쌓여져 있는 거예요. 애 얼굴이 환하게 바뀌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 삶의 때로 기적을 베푸신 하나님이 이런 풍성하시고 부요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42절과 43절 보십시오. 다 배불리 먹고 남았어요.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거둘 만큼 남게 하셨어요. 하나님, 우리가 구하면 딱 그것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남게, 내 잔이 넘치나이다 고백할 수 있도록 넘치게 주시는 분이에요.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 응답하시는 분. 여러분, 고린도후서 9장 8절 한 말씀 볼까요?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아멘. 에베소 3장 20절 시작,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아멘. 이분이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불쌍히 여기고 어떤 것이든 주님 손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응답받기 전에 먼저 감사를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하셔서 다음 한 주간도 힘들고 어려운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엘샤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이 일상이 되는 한 주 경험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